어, 저거 무슨 꿈이야?
이렇게 올 거야.
소름 돋네? 이 사람, 이 사람 짝을 이 신에서 이렇게 보내주는가 보다. 니 거라잖아.
곧, 겉두고 사람을?
어, 니 보고 살리라는 거지. 숙제인 거지.
아,
쉽게 주는 게 없다니까, 무당한텐. 이렇게 오는데 이게 니 거라잖아. 우리 피디님께서 견우와 선녀라는 드라마가 요즘 너무 핫하다고 같이 보자고 들고 오셨는데, 무당의 입장으로 드라마가 얼마나 고증이 잘 됐는지 제가 한번 보고 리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한번 볼까?
물러서시오, 물러서. 악취에 머물면 냄새가 배요.
이거 여기서 악취가 몸에 밴다 하잖아요.
네.
귀신도 귀신의 냄새가 있거든요. 그냥 내가 순간순간적으로 느꼈을 때 음식물 쓰레기 같은 냄새가 났을 때도 있고, 하수구 냄새? 표현하면 그게 약간 그, 그런 냄새였던 것 같아요.
시체 썩었네?
좀 다 썩은 냄새, 그런 냄새가 났었던 것 같아요. 근데 빙의 환자들이 보통 동공이 풀려 있어요. 초점이 없다 해야 되나? 그 약간 진짜 이래. 살 색깔도 조금 이런 우리가 느끼는 이런 일반적인 살색이 아니야.
좀비?
좀비? 근데 좀 그래. 하여튼 약간 좀 이 정도 구판을 연 거는 진짜 구판이 큰 거야.
몇 억 할 것 같아.
어, 몇 억 하겠지. 이거 엄청 돈 많이 줬을 거야. 이 정도 구판을 열 정도면.
근데 밤새도록 한 거야?
뭐 귀신이 안 가면 밤새도록 해야죠.
할 수 있죠? 가자.
저건 말도 안 돼. <laughs> 그리고 공부할 시간이 어딨노? 그 무업하느라고 바쁠 텐데 이거 공부할 시간 있겠나 이거.
어른 돼서 무당되는 게 조금은 이롭겠네요.
많이 망했냐?
<laughs>
무당으로 따지면 신에는 순서가 없으니까 때묻기 전에 무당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인간의 팔자로 보면 너무 서러운 세월이 되니까 차라리 미룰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미뤄보자고 얘기를 하죠. 남들 누릴 만큼 다 못 누리니까.
이분은 어떤 분이에요?
약간 실장님이신 것 같은데?
성아야, 거꾸로 걸어다니는 사람은 애군 끼어서 곧 죽을 사람이야.
이분도 성하잖아요. 그죠? 지금 꿈인데 자기가 자기한테도 성하락 하잖아요. 그럼 보통 이분이 내 신이야. 몸주신 같은? 저는 애기씨들 중에 동자가 많이 앞을 서거든요. 그래서 꿈에서 항상 우리 아들로 나와. 우리 아기가 항상 세 살 때 몸에서 멈춰 있어.
음.
꿈에서. 그렇게 해서 동자가 항상 나와요. 꿈에.
다녀야지.
어, 저거 무슨 꿈이야?
이렇게 올 거야.
소름 돋네? 이 사람, 이 사람 짝을 이 신에서 이렇게 보내주는가 보다. 니 거라잖아.
곧, 겉두고 사람을?
어, 니 보고 살리라는 거지. 숙제인 거지.
아,
쉽게 주는 게 없다니까 무당한텐. 이렇게 오는데 이게 니 거라잖아. 얘 짝이 될 사람 그래 보내주는가 보다.
나, 나, 나 귀, 귀, 귀신 봤어. 화장실에서 물, 물귀신.
근데 귀신을 일반 사람이 볼 수 없잖아요.
볼 순 있어요.
일반 사람이?
어, 볼 순 있어.
이렇게 이렇게 제대로 보는 사람이 있어요? 뭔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순간에 기가 굉장히 허약해졌던지. 그 원래 그렇잖아요.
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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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면 보인다고. 그래서 자꾸 모르는 척하라고도 얘기를 하고, 그게 아닌 경우에는 너무 내 몸이 약해지면, 기가 허약해지면 헛거본다 하잖아요.
음.
그런 것도 다 똑같아요.
음.
몸이 너무 허약하거나 내 정신 상태가 허약하거나 아니면 사주 자체에 뭐 정말 말 그대로 그 문이 열려있는 사주, 그런 사람들은 영을 보지.
어, 야는 지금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힘들어가지고 이런 걸 볼 수도 있었는 그런 걸까요?
뭐 그럴 수도 있지. 아니면 겁이 굉장히 많던지, 겁이 정말 너무 많은 사람이던지.
무당이 굿을 하다 말고 도망을 쳐?
굿하다가 가면은 아주 큰일 나지.
꿈이잖아요.
응, 슬퍼.
알아요, 저도. 저 지금 그냥 꿈꾸고 있다는 거.
왜 울어요?
어, 이게 무당은 평범할 수가 없잖아요.
응.
사실 무당은 남들이 뭐 먹고 싶을 때 못 먹어야 되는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거 다 못하고 그러고 살아야 되는 게 무당이기 때문에 아직 애긴데 얼마나 더 하고 싶겠노. 나 여기 방금 사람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나온 사람 중에 누구 전 본 것 같은데? 저번에 한 달 정도 전인가? 전 봤는데 누가 뭐 귀신이 나오는 뭘 찍는다 했거든? 연기를 한다 했어. 근데 거기서 자기 걸릴 수 있는지 안 걸리는지 그거를 물어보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귀신이 나오는 드라마인가 뭐 영화인가 한다 했거든.
음.
기회 있으니까 될 거야 했거든. 근데 여기 중에 있는 것 같아. 이거 아니야? 알고 <laughs> 이렇게 이게 보는 선생님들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 들어올 때부터 천장에 매달려서 온다기보다는 이 사람은 똑바로 걸어서 들어오잖아요.
진짜 이러고 들어와요?
오버랩 되듯이 거꾸로 뒤집어서 보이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있는데 이 상태로 이제 매달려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지.
머리랑 발이랑 같이 보여요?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로 거꾸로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머리로.
머리로, 머리로 걸어오는 건가?
그러니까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이렇게 보이는 사람도 있다 하더라.
아, 이게 오버랩이 된다, 그 모습이.
응, 응.
아.
근데 이렇게 보여지는 선생님도 있다 그랬고, 나 같은 경우는 거꾸로 보여지는 것보다 구멍이 뚫린 것처럼, 그 왜 자유로 귀신 아시죠? 검은색처럼 이렇게 뻥 뚫려 있잖아. 그것처럼 그 사람을 봤을 때 그냥 검게 뚫려 있어. 다 시꺼매 보여. 시꺼멓게. 그냥 여기 이 배경의 아우라처럼 아우라가 시꺼매. 이렇게 그냥 시커멓게 보여요. 딱 문 열어서 딱 보면 바로 느껴져. 그 여기 뒤에가 다 시꺼매서. 지금 여기서 보면 이분이 길어봐야 뭐 삼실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잘 가.
근데도 이 앞에 있을 때 언제까지 살아 계신다는 말을 안 했잖아요.
네.
그게 우리한테는 벌이야. 말을 하는 게. 말을 못하게 돼 있어요. 누가 정말 정말 안 좋으신 분이 들어왔는데 언제 수명이 다한다 이런 말을 하면 우리가 우리가 두드려 맞아. 그게 천기누설 말을 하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이 심한 고비가 들어오는데 그 고비를 어떤 수로 인해서 피할 수가 있어.
근데 거기다 대고 어느 시기가 되면은 죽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무당의 입에는 다 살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비수가 그 사람한테 잘못해서 날아가서 뭐 이렇게 피해갈 수도 있는 거를 꽂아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우리는 언제 언제 죽는다라고 말을 못하게 돼 있어요.
야, 이 미련퉁아.
근데 이거는 애기들만 할 수 있는 용기야.
활옥집 사장 살리려다가 같이 저승 딸려갈 뻔한 거 잊었어?
용기가 많고 아무것도 잘 모르고 이제 막 배워갈 시기고, 왜 우리 세 살짜리 애기들이 아무것도 몰라서 불구덩이에 손을 넣기도 하고 낭떠러지에 발을 디뎌보기도 하잖아요.
음. 아, 네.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연차가 많이 쌓이고 아는 게 점점 더 많아지고 공부한 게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런 게 함부로 손대기가 무서워지죠.
너 쫓아다니면서 해주는 거야?
근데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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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럴 수가 없어. 힘들어서 안 돼. 그러면 무당이 이 만약 이런 의뢰를 딱 받잖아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이 사람은 계속 쫓아다녀야 돼. 살리려면. 명받아 간다 하잖아요. 내 목숨을 내어주고 그 사람이 살 수도 있어. 뭐 명을 맞바꿔서 그 운명 거스르기가 참 힘들죠.
음,
부적만으로 살릴 수가 없어. 힘들어. 저런 경우에는.
거꾸로 서서 들어올 수준이면 그때부터는 등가교 아니야.
봐봐, 등가 교환이라고 하잖아요.
걔 목숨 하나 살리려면은 네 목숨 하나 걸어야 돼.
응.
할 수 있어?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등가 교환이라는 표현을 쓰시잖아요. 여기 신어머니 분께서. 이 사람 목숨을 하나를 살려면 내 목숨 하나를 걸어야 되는.
첫눈에 반했단 말이에요.
남자 때문에 무법을 쓴다? 개또들 맞아야 돼, 이거는. <laughs>
좀 그래요.
뭐가요?
똥 싸고 있는데 나타나면 좀 수치스러워.
그러니까 여기서 이러고 있다 갑자기 쓰러졌다? 그럼 이제 야단 밥석 나는 거야, 진짜로.
아, 사람들 보고 하니까?
응. 바지 올릴 새가 어디 있노? 그냥 이 상태로 기절할 낀데.
아니, 귀신 입장에서도 사실 이렇게 똥 싸고 있는데 오면 냄새도 날 수도 있고 더럽잖아요. 더러운 행위를 하고 있는데 그 나타난다? 뭐 낭만 없는데.
측강기니까 가능하지 않을까. 근데 이제 저렇게 억울하게 가신 분들 빨리 천도를 안 해주면 악귀처럼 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진짜 이런 분 많아요. 이 박수이신 분들 중에 주신이 뭐 이제 여신이 강하신 분들은 막 예쁘게 화장도 하고 그래요. 어, 취향이 그런 쪽으로 이제 쏠리는 거죠.
취향이 약간 그쪽으로 바뀌는구나.
근데 너무 표현을 잘하셨다.
많이 들었습니다.
이름도 꽃도령이잖아.
그 부적 잘 쓰는 애들이 제일로 벌어.
맞아, 이거 진짜
꽃도령 같은 애들. 걔들은요, 이 작두도 안 타요.
몸 고생하지도 않고 앉아서 어, 물론 실, 신의 원력은 이게 뭐 다들 대, 대단하시겠지만 몸 고생 덜하고 굴리지 않고 앉아서 사박사박사박 일을 하면서 손 고생해가지고 하면 남는 돈이잖아. 근데 굿은 다 뿌려야 되잖아. 또 이제 안, 앉아서 이제 불림을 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선 많으신 분들한테 쟤네는 더 좋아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선 많으신 분들은 <laughs> 이런 말 많이 합니다.
음,
음, 앉아서 벌어야 돈 많이 번다.
음, 음.
어. <laughs> 이렇게 발바닥이 보들보들하다고 얘기하잖아요. 작두 많이 타면 그 작두 선대로 나중에 노만신이 됐을 때 굳은살이 배기거나 이 생면선처럼 이 주름이 생긴대요. 저도 지금 주름 생길락 하거든요.
에, 에, 에. 에.
벌써. 근데 이게 이분은 작두를 안 타니까 발이 보들보들하다 하잖아.
아.
고생을 안 했다 이 말이지, 한마디로. 이런 말을 어떻게 이거 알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썼을까? 이 대사들을. 이거 근데 너무 이 대사를 공감하는 말로 너무 잘 써놓으셨어요.
좋아해?
봐봐, 꽃도령이라 가지고 이제 성향도 이렇게 막 여자분처럼 이렇게 막 하시고 이런 연애나 이런 거에 관심 많으시잖아요.
다시.
어, 아니 왜 이거 왜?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다시, 다시,
네가 써 그럴 거면.
근데 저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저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저러면 안 되죠.
견우야.
이거는 불가능해요. 왜냐면 이분이 만약에 이 드라마에서 신애기라는 설정으로 들어왔다면 감히 연차가 낮은 애기가 나보다 연차 높은 선배님의 이 부적을 함부로 찢는다는 불가능해요.
만약에 이 여자 주인공이 연차가 더 높다면 이래도 되는 거예요?
함부로 그래서는 안 되죠. 내 신명에 대한 대우도 중요한 만큼 다른 선생님에 대한 신명도 대우를 해야 되는 게 맞으니까. 그래서 함부로 찢을 수는 없는데 드라마라서 약간 재미의 요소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근데 같이 밥 먹자고 덤비는 거 바보랑 사기꾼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쪽이 바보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러면 진짜 분노해버려. 좋은 마음 먹고 해, 일해주려고 하는 것도 아무것도 해주기 싫어져요. 마음이 딱 틀어지잖아. 그럼 아무 일도 안 해줘요. 이 앉아 계신 이 견우라는 분의 마음도 이해는 해. 뭐 워낙 뭐 얼마나 당한 거 왔으면 이렇게 얘기를 하겠어.
음, 왜 저래?
잡아먹으려고.
약속했잖아.
통제가 안 되겠죠. 근데 사실 이렇게 물귀신들이 어떠한 영역을 벗어나서 돌아다니는 거는 사실 쉽진 않아요. 왜냐면 그 물이라는 이 공간이 있잖아요. 근데 물귀신이란 건 물에 빠져 죽은 영가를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물에 이렇게 빠져서 죽은 거면 물 위에 해수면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근데 그 해수면이 물 속에 있는 이 질감과 공기의 질감 차이가 다른 것처럼 이 해수면이 굉장히 큰 뚫을 수 없는 벽면으로 느껴진다고 하거든요. 물에 빠진 물귀신들은 보통 왜 우리 어디 강가나 이렇게 물가 이렇게 가면 이 사람이 빠져 죽은 게 보이는데 이 머리만 이렇게 있으면 절대 구해주러 가지 말라 하잖아요.
네, 네.
그 이유가 물귀신들이 어떠한 타겟이 오면은 자기를 이렇게 바꿔버려요. 그래서 자기는 그 벽을, 그 사람을 땡김으로 있어서 자기는 그 벽을 뚫고 탈출을 해서 하늘로 올라가고 다음 사람이 이 자리를 메꿔줘야 된단 말이죠.
음,
그래서 물귀신인 거예요. 물귀신은 데려간다 하잖아요, 보통.
네.
그래서 무, 물에 가면 물귀신 조심해라, 물귀신 조심해라 하는 게 그 이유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 이 물귀신은 좀 많이 자유분방하게 돌아다니는 게 좀 다른 사례 같아요.
음.
진짜 끝났네.
이거 이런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은 그 신엄마가 하는 대사 속에서 조금 공감되는 부분이 많았고, 저는 애기 무당이 아니라서 학생 신분이면서 무당 생활을 해본 적이 없어서 완전한 공감을 할 수는 없었는데, 그래도 이 여기서 천지선녀가 그랬잖아요. 그냥 평범한 게 꿈이라고. 저도 진짜 평범한 게 제일 좋다고 항상 늘 말하거든요. 그런 말들이 참 대사를 잘 짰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일화가. 작가분이 누구신지 몰라도 막 아직 뭐 이제 무속인에 대한 이런 부분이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대사에 대한 부분은 진짜 잘 짜신 것 같아요. 그 약간 물귀신 빼고는 나머지는 다 괜찮았던 것 같은데요. 어쨌든 대사가 너무 공감이 되었다. 저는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들으면 되게 재밌는데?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앞으로 더 봐봐야 알겠지만.